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조금 이렇게 더 설레게 만들어주는 작전을 세워간다 하면은 이런 옷을 가져갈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나입니다.
론?
반갑습니다. 오늘 좀 신이 납니다.
지금 약간 놀러 가기 전에 패킹하는 그런 느낌이죠?
<laughs> 네.
오늘 여행 가는 느낌으로 바캉스로?
그쵸. 네.
네.
원래 여행지에 가서 옷은 하루에 한 두세 번 갈아입어줘야 되는 게 진리 아니겠습니까?
네.
조식 먹을 때 한 번, 처음에 나갈 때 한 번, 저녁에 분위기 좋은 데 갈 때 한 번, 이렇게 세 번 정도를 갈아입거든요.
네. 그렇죠. 9박 10일을 가려면 대략 30벌이 필요하네요.
네. 그렇죠. 이거에 맞는 가방, 신발, 주얼리까지 다 챙겨야 되잖아요.
Oh my god. 트렁크를 네.
이민 갈 때 쓰는 <laughs> 용이죠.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네.
네.
짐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바지는 수영복 겸용 반바지로 입을 수 있는 걸로 챙기고, 조식할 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방에서 입던 옷에다가 이제 티 하나 걸치고. <laughs>
잠옷과 밖에 나와서 입는 옷은 분리되어야 됩니다.
네.
휴양지에서 추천할 만한 원피스류를 가지고 왔어요.
원피스.
시원하고 편하고 좋으니까. 가장 먼저 짧은 쇼트 원피스예요. 요즘에 워낙 긴 원피스라든지 긴 스커트가 유행이잖아요.
네.
짧은 원피스에 손이 더 안 가지더라고요. 그리고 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짧은 게 조금 부담스럽다고 해야 되나?
그렇죠.
그런데 이제 휴양지에 가면 한두 벌 정도는 가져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패턴이 있다던가 색감이 뚜렷하다던가 이런 쪽으로 선택을 해요.
네.
야자수 아니면 플라워 패턴 많이 선택을 하고 시원해 보이니까 스트라이프류의 이제 원피스들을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온 원피스가 대부분 색깔도 쨍하고 다 이게 플라워 패턴이거든요. 작은 플라워 패턴이 짧은 원피스에는 어울리는 것 같아요. 큰 플라워 패턴이라든지 큰 패턴을 갖고 있으면 조금 촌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약간 맥시한 원피스에 큰 패턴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짧은 원피스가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비키니 위에다 살짝 걸친 다음에 수영장에 가서 벗고 놀기 정말 편하거든요. 사진 찍을 때도 되게 다채롭게 찍을 수가 있고 해서, 두 번째는 요즘에 좀 유행하는 뷔스티에 라인으로 된 원피스인데요.
네. 네.
여행지에서는 단독으로 착용을 해서 조금 더 시원한 느낌? 뭔가 여신스러운 느낌으로 착용할 수가 있고, 일상에서도 캐주얼하게 반팔에다 레이어드를 해서 착용을 하다던가, 로제 씨 옷 같은 경우에는 이너에 청바지까지 매칭을 했어요.
네. 청바지. 예.
김나영 씨 같은 경우는 캡까지 쓰니까 너무 멋있지 않나요?
김나영 씨는 뭘 입으셔도 네.
그니까요.
완전 팬입니다.
따라서 입고 싶은데 비슷한 옷이 있지만 이런 센스가 안 나와요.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약간 개그 캐릭으로 나오셨잖아요, TV에.
그쵸, 그쵸.
그때도 저는 옷을 입으시는 센스가 되게 남다르지 않다고 느꼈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알고 봤더니 패션에 엄청 관심이 많으시고 열정이나 관심도가 엄청 높으시더라고요.
네. 함께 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소민 씨가 입은 이것도 되게 여성스럽고 예쁜.
저 슬리퍼 요렇게 생긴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새.
진짜 많아요. 맞아요. 네.
원피스랑 같이 매칭해서 신으시니까 어울리네요.
컬러를 저렇게 맞춰주니까 더 귀엽고, 자세히 보면 여기에 프라다 핀까지 다 비싼 것 같아요.
비싸던데.
이 옷도 비싸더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 다채롭게 휴양지룩부터 시작해가지고 일상룩까지 소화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좋은 것 같아가지고.
그럼 이런 거는 이제 구입을 해서 휴양지에서 한번 개시를 하고 돌아와서는 청바지나 아니면 티셔츠랑 같이 레이어돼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어쨌든 이렇게 비스무리한 류의 옷들은 시중에 자라라든지 H&M이라든지 정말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보고서 비슷한 옷을 구매를 하셔서 똑같이 스타일링하면은 분위기가 바로 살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올해 또 유행이 tie-dye 기법이니 이거 그 여신 같죠?
네, 진짜 이쁘네요.
컬러가 너무 예쁘게 돼 있어가지고 모자 하나만 쓰고 해변가 걸으면은 그냥 네.
개인적인 취향으로 이런 tie-dyeing 제품을 입었을 때 저 정도의 느낌이 남자들의 마음을 좀 움직이는 그런 tie-dyeing이 아닌가.
네. 여성분들 잘 보고 계시죠? <laughs> 네.
휴양지에 어울리기는 한데 조금 더 캐주얼해 보이고.
저도 신혼여행지에 가서라든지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조금 이렇게 더 설레게 만들어주는 작전을 세우고 간다 하면은 이런 옷을 가져갈 것 같아요.
네.
근데 좀 여자인 친구들끼리 좀 편하게 간다 하면 이런 좀 캐주얼한 룩으로. 그렇지 않나요?
여자들끼리 갔는데 만약에 저런 원피스를 입고 나가면 약간 눈치가 보이나요?
네. 네. 아니요. 입고 가요. 그 대신 상대방도 비슷하게 화려하고 저렇게 여성스러운 걸 또 픽해서 가져가죠.
입고 가. 예. 그날 입을 거는 약간 테마를 맞춰서.
네, 그렇죠. 뭐 컬러를 맞춘다던가, 아니면 무드를 맞춘다던가, 아니면 뭐 기장을 맞춘다, 패턴을 맞춘다던가.
친구들끼리 오늘은 티셔츠에 반바지를 입기로 했는데 혼자 이렇게 입고 나오면은 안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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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절대 그렇게 안 하죠.
네, 알겠습니다.
네. 혼자 놀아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제가 생각한 이런 룩 같은 경우는 조식 먹으러 갈 때 편안하게 좀 이렇게, 전 조식 먹으러 갈 때 이렇게 멋있게 입고 합니다.
조식 먹기 엄청 멋있는데? 네. 만약에 같이 간 여성분이 저 정도로 신경을 쓰신다고 하면은 방에서 입던 추리닝을 그냥 입고 나기엔 조금 민망하겠네요.
네. 네. 방에서 입던 추리닝 안 입고 나간다니까요.
<laughs> 아니, 네.
<laughs> 안 입고 나간다니까요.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런 컬러감을 평소에 입기에는 너무 어려워요.
그렇죠.
컬러감이 쨍한 아이템을 선택을 하면 사진이 무조건 잘 나오기 때문에 드디어.
원색 컬러가 다시 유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딱 신호등 색깔이네요.
그쵸. 이걸 찾느라고 애를 썼습니다. <laughs> 김나영 씨의 그린 색깔.
녹색 컬러가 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네. 한국인 피부톤에 좀 맞는 듯한 느낌? 고준희 씨가 착용하고 있는 이 옐로우 컬러의 원피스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피부톤에 맞으시는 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좀 하얀 분들이, 그쵸? 네. 그리고 블루랑 레드 같은 경우는 같은 브랜드에서 가져온 제품인데 컬러가 너무 예쁘게 나와 있길래
평소에 입고 다니시기엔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 있는데 휴양지에서 입으신다면 뭐 시원시원해 보이고 친구들끼리 이렇게 입고 가도 되게 재밌겠네요.
네. 네.
색깔 하나씩 당담해서.
친구들끼리 딱 그런 느낌으로 휴양지 가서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 텔레토비 동상 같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마지막은 크게 말씀 안 해드려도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는 원피스가 아닐까 싶어요.
네. 그렇죠. 여름철 하면
네, 바닷가 앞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착용하고 사진을 찍는 화이트 원피스입니다. 이런 원피스 라인 되게 많거든요.
네.
수술 달려있거나 펀칭되어 있거나 레이스가 달려있거나 밀짚 모자에 선글라스 착용 딱 하면 그냥 끝납니다.
맞아요.
화이트 원피스까지 이렇게 쭉 가져와 봤는데 이건 제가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가지고 브랜드명도 잘 모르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해서 자라에서 간략하게 몇 가지를 찾아봤어요.
네. 될까? 아까 본 느낌의 원피스들이 다 있는 것 같네요.
그쵸? 펀칭 자수 느낌으로 해서 요즘에 이렇게 좀 어깨 벨 라인으로 나와 있는 얼굴 작아 보이게끔 되어 있는 것도 있고 A라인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원피스는 저는 되게 귀엽게 그냥 아무런 액세서리 하지 않고 착용을 해도 예쁘고 허리라인 강조하고 싶으신 분들은 벨트 하나 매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이쁘다. 네.
스트라이프 제가 니트 소재의 원피스를 하나 가져왔는데 7부 청바지 같은 거 밀짚 모자 하나 쓰고 다녀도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네. 네.
여름 휴양지 하면 저는 가장 먼저 생각한 게 롱 원피스이기 때문에 지금 뒤로 이렇게 보면 제가 찾아왔거든요.
네.
제가 가장 조금 기대했었고 입어보고 싶었던 이 원피스, 바로 이 타이다이 기법이 들어간 원피스인데 컬러감도 오렌지와 이 스카이 블루가 너무 매치가 잘 되는 것 같고요. 딱 만졌을 때 잠옷 같은 소재, 너무 부들부들하고 조금 비침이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살색 이너를 입어야 편하게 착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상에서도 귀엽게 착용하시고 싶으신 분들 여기다 화이트 티셔츠 같은 거 하나 매칭을 해서 입어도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예쁘지 않나요? 짜잔! 두 번째는 분홍색. 비비드한 컬러 원피스를 픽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렇게 좀 쨍한 핑크 색깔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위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니트 소재의 면이기 때문에 살짝 좀 더운 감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건 좀 염두를 해두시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아래는 셔츠형 면 소재여서 조금 더 벌룬한 느낌? 캉캉 느낌으로 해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 그쵸? 저는 휴양지에 간다면 이너로는 아무것도 안 입고 딱 이거 단독 하나 입은 다음에 에어컨이 있는 곳에서는 셔츠 하나만 걸친다든지 가디건 하나 걸친다든지 해서 입을 것 같아요. 핑크색이기 때문에 자연과 함께 되게 예쁘게 나올 것 같은 그런 원피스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패턴이 조금 들어가 있는 원피스를 픽해봤는데요. 그린 컬러여서 보기만 해도 조금 시원한 느낌이 있고 해변가에서 그냥 좀 이렇게 예쁘게 걸어 다닐 때 긴 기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패턴이 커도 촌스럽지 않고 멋스럽게 착용할 수가 있는 원피스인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라에서 이런 스타일의 원피스를 되게 자주 사요. 길고 이렇게 패턴이 크고 컬러감이 조금 들어가 있는 모자 같은 데 하나만 써도 딱 휴양지룩 완성되지 않을까요? 오피스룩으로도 저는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게 금요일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캐주얼하게 화사하게 입고 출근한 다음에 퇴근할 때는 모자 하나만 툭 쓰고 놀러가는 그런 느낌으로, 얘는 뒤에 리본이 있어서 앞으로 묶어도 되고 풀어서 안에는 끈나시에다가 연청 반바지 하나 입고 로브처럼 착용을 해도 멋스럽게 입을 수 있을 옷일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생각하시는 플라워 패턴, 진짜 꽃무늬, 은은한 살구빛? 오렌지? 그런 느낌이어서 여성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시원하게 단독으로 착용해도 예쁘고 오픈해서 비키니 위에다가 로브를 걸쳐도 예쁠 것 같고 나시에다가 팬츠 같이 매칭을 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얘 같은 경우는 좀 빳빳한 소재여가지고 수영장에 갈 때 얘를 로브로 걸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물을 적신 후에 얘를 입으면 얘보다는 좀 덜 마르는, 보통 로브 선택하실 때는 하늘하늘거리는 소재 많이 선택하시잖아요. 비스코스 소재여서 되게 얇고 잘 마를 수 있는 시원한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플라워 패턴 하나 구비를 해두셔도 휴양지에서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많은 의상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많으면 혼란스러우실 것 같고 <laughs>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휴양지 여성분들이 어떻게 코디를 하면 좋을지, 어떤 원피스를 가져가면 좋을지 고민을 하신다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준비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좋았습니다.
아니, 그럼 개인적으로 네.
아니, 제가 느낀 거는 확실히 남자분들보다 뭘 해도 준비할 게 정말 많으실 것 같고 짐도 남자들보다 훨씬 무겁고 많을 수 있다는 거.
네. 네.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행은 지금 당장 멀리는 못 가더라도 오늘 제가 추천해드린 의상들 한번 고려해보시고 인생샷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실님이 너무 이쁜 원피스들을 많이 보여주셔가지고 저런 이제 여성분과 같이 여행을 간다면 어느 정도 이제 남성분들도 좀 패션에 조금 신경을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남성분들은 네. 아, 그쵸.
그렇죠.
써야죠.
어느 정도 이제 준비를 해가면은 여자친구한테 아니면은 뭐 썸을 타는 관계라든지 여사친이라든지.
아, 갔는데 갑자기 거기서 좋아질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죠. 휴양지에서 옷 입는 나를 보고 또 갑자기 반할 수도 있잖아요. 이 남자가 이런 센스가?
막, 아, 더워요. 여기 에어컨 틀었나요? <laughs>